하고 요즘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콘서트까지 하면서 열정을 보여주고 계셨던 우리 민호 씨를 무대로 모시고 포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왼쪽 봐주시면서 포즈 취해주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 가운데도 한번 봐주실까요? 가운데 봐주시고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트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소방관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하트에 가득 담아서 포즈 취해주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시선 오른쪽 끝까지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선 오른쪽 끝까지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민호 씨 시선 한 번만 더 봐달라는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한 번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하트 부탁드린다고 하니까 우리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민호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우리 차.